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성전에 들어가서 내 마음대로 엎을 수 있는 사람이 누굴까요? 내가 주인일 때. 내 집에서는 내 마음대로 엎을 수 있어요. 예수님이 성전의 주인인 거예요. 성전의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 주인이 와가지고 보니까 객들이 들어와서 장사를 하고 난리가 난 거예요. 엎어버린 거죠. 주인만이 엎을 수 있는 내 인생에 예수님이 정말 나의 주인 되십니까? 예수님이 진짜 나의 주인이냐고요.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모셨을 때 나보고 너는 나의 성전이라. 네 안에 성령이 계시고 보이는 건물의 성전이 아닌 우리 자체가 성전이 된 그런 부분이에요. 그러면 이번 주 말씀의 부분은 내 성전을 정화해야 되고 내 예배를 점검해야 되고 우리 예수님이요 나를 엎을 때 나 가만히 있어야 돼요. 말씀으로 하나님이 내게 책망과 교훈과 비전과 다 주죠. 그게 내 성전을 엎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셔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내 인생을 정화하시는데 올해 나의 생각을 정리하고 나의 산업을 정리하고 나의 인간관계를 정리하는 정리케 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마태는 말씀 성취, 구약에 예언된 성취를 꼭 기록해요. 이사야 56장 7절 읽어주세요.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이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기도의 집이라 했잖아요. 교회의 존재 이유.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기도는요, 나와 하나님과 일대일의 대면이에요. 기도는 실제적으로 해야 돼요. 기도는 왕도가 없어요. 그냥 하는 거예요. 입을 벌려서 시간을 정해놓고 하나님이 너는 기도하는 사람이라. 우리가 평생에 내가 기도의 사람이라는 부분, 너는 말씀의 사람이라. 말씀이 있다는 거예요. 말씀을 들으면서 공식적으로 기도하면서 듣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한 거하고 하나님이 축복해 준 거는 다릅니다. 이게 성전의 축복이에요. 축복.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아오매 고쳐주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어린이들을 보고 노하여 예수께 말하되 그들이 하는 말을 듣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 어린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읽어보지 않았냐는 거예요. 말씀에 기록된다는 거예요. 오늘 이 아이들이 지금 찬양하는 이것이 이미 예언된 거라고. 너 알지 못하냐고. 너 영적인 맹인 아니냐고. 육신의 맹인을 치료해주면서요, 네가 영적인 맹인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나는 영적인 소경인가? 우리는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 놓치면 안 됩니다. 내가 말씀으로 결단하는 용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게 용기인 거예요. 예수 보혈의 피로 깨끗함 주세요. 그렇게 맹인을 고쳐주고 저는 자를 고쳐주고 영육간의 생각의 치유, 내 삶의 치유, 하나님의 치유하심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가나안의 모든 전쟁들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을 시험하려 하시며 이스라엘의 자손의 세대 중에 아직 전쟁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그것을 가르쳐 알게 하려 하사 남겨두신 이방 민족들은 블레셋의 다섯 군주들과 모든 가나안 족속과 시돈 족속과 바알 헤르몬 산에서부터 하맛 입구까지 레바논 산에 거주하는 히위 족속이라.
이 사사시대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전진이 안 돼요. 사사가 죽고 나면 또 타락하고 그냥 그 자리에서 매번 돌고 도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말씀의 기준이 딱 없잖아요. 매번 돌아요. 윤회하면 안 됩니다. 영적인 싸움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사사로 세우신다 하는 거니까.
남겨두신 이 이방 민족들로 이스라엘을 시험하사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그들의 조상들에게 이르신 명령들을 순종하는지 알고자 하셨더라.
하나님이 나에게 남겨놓은 문제가 나를 세우시기 위한 부분이고, 그리고 이걸 통해서 부르짖으라고 하나님 살아계심을 체험하게 해주려는 사랑의 증표이니까 문제 자체를 힘들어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또 체험하시는 귀한 시간 되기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다사임의 손에 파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리다사임을 8년 동안 섬겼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나가서 싸울 때에 여호와께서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다사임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옷니엘의 손이 구산 리다사임을 이기니라.
이들이요 8년이 돼도 안 부르짖었어요. 영적으로 무감각해지잖아요. 8개월이 아니에요. 우리가 영적으로 정신 차리지 않으면 허송 세월을 보냅니다. 8년이 돼도요 부르짖지 않아요. 하나님은 부르짖을 때 응답하시니까 지금 기도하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아직 내게 해결되지 않는 부분은 기도의 또 줄기이고, 하나님의 시험은 유혹이 아닌 우리를 또 이렇게 세우는 부분인데, 우리요 끝까지 타협하면 안 됩니다. 영적인 욕심을 내어서 자신의 영적인 지각 변동 다시 시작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